안녕하세요, 짐바디케어입니다. 오늘은 경추신전근의 첫 번째 시간으로 판상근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겠습니다. 다른 명칭으로는 어, 널판근이라는 표현을 쓰죠. 자, 어떤지 역시 목에 있는 친구인데 개요 먼저 보시겠습니다. 첫 번째, 상부 승모근보다는 심부에 있으며 견갑거근 뒤쪽 내측에 위치해 있습니다. 그죠? 당연히 상부 승모근보다는 어, 안쪽에 있겠죠. 안쪽에 있고 견갑거근 뒤쪽 내측에 있습니다. 두 번째, 골속의 쑤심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. 골속의 쑤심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. 세 번째, 목의 신전과 회전을 담당합니다. 목의 신전과 회전을 담당합니다. 자, 마지막 네 번째는 두판상근과 경판상근으로 나뉩니다. 그죠? 두판상근과 경판상근으로 나뉩니다. 자, 그럼 위치를 보실 건데 두판상근 먼저 보실게요. 첫 번째 기시점이죠. 경추 삼 번에서 흉추 사 번 극돌기에서 시작을 합니다. 그죠? 경추 삼 번에서 흉추 사 번 극돌기에서 시작을 해서요. 닿는 점은 유양돌기와 후두골 부분입니다. 그죠? 닿는 점은 유양돌기와 후두골 부분까지 이어져 있습니다. 자, 그럼 경판상근은 흉추 삼 번에서 흉추 육 번 극돌기에서 시작을 합니다. 흉추 삼 번에서 흉추 육 번 극돌기에서 시작을 해서요. 닿는 점은 경추 일에서 삼 번 횡돌기의 뒷부분에 부착되어 있습니다. 그죠? 경추 일에서 삼 번 횡돌기의 뒷부분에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. 이 판상근은 어, 경추신경 이에서 사 번 신경 지배를 받고요. 그죠? 이 번에서 사 번 신경 지배를 받고, 역시 판상근의 기능이 조금 정상 기능이 아닐 경우는 이 목이, 목에 출발하는 신경점들도 같이 봐주시면 더 좋아질 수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 기능과 작용을 보실게요. 두판상근 먼저 보시면 양쪽 작용 시 목을 신전을 합니다. 그죠? 양쪽 작용 시 목을 신전하는 친구이기도 하고요. 어, 두 번째, 편측 작용 시 얼굴과 목을 동측으로 회전을 합니다. 그죠? 같은 쪽으로 회전을 하는 친구가 바로 두판상근이고요. 자, 경판상근을 보시면은 첫 번째, 목을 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목을 피는 역할. 두 번째로 경추를 동쪽으로 회전시키고 역시 측굴을 시킵니다. 회전의 측굴까지 시키는 게 바로 경판상근이다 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. 판상근의 활성화 요인을 보실 건데, 첫 번째, 자세 불량과 생활 습관의 문제점이라고 나오는데, 아마 목 근육들은 이 자세 불량과, 어, 아마 문제가 많다고 대부분 보시면 되실 것 같으세요. 자세 편의 분석표에서도 아마 깨지는 경우가 보통 이게 좌우 불균형이라든지 이런 게 깨지는 게 아무래도 자세 불균형이 많기 때문에 목 근육들은 자세 불량과 좀 관련이 많습니다. 두 번째, 턱을 괴고 책상에 앉아있는 경우, 그죠? 이렇게 턱을 괴고 책상에 앉아있는 경우가 좀 약간 활성화되고요. 세 번째, 줄다리기 할 때 목에 힘이 들어갈 때입니다. 줄다리기 할 때 목에 확 힘이 들어갈 때 앞판상근.
자, 네 번째, 찬바람에 민감하고 자동차 사고 경우에 손상됩니다. 그죠? 어, 자동차 사고가 났을 때 보통 뭐 여러 가지 목 근육이 있겠지만 그 중에서 판상근이 가장 깨질 수 있는, 다칠 수 있는 위험이 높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 판상근의 통증 양상 및 증상을 보실 건데요. 첫 번째로 두 판상근을 먼저 보시면 정수리의 통증을 방사합니다. 정수리 통증. 두 번째, 머리가 무겁다고 하고 두피 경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. 머리가 좀 무겁기도 하고 약간 두피 경직이 일어날 수 있고요. 세 번째, 후두하근의 통증을 방사합니다. 그죠? 이 뒤쪽에 있죠. 이 뒤쪽에 있는 후두하근의 통증을 방사하기도 합니다. 그다음 경판상근을 보실 건데요. 자, 첫 번째 보시면 상부경추 방사와 눈의 통증과 시야 흐림, 그죠? 가끔 시야가 흐릴 때가 있죠. 눈이 뿌옇거나, 그죠? 이때는 역시 아, 경판상근의 문제가 있구나 보시면 되고요. 두 번째, 머릿속이 쑤시며 눈 뒤까지 빠질 것 같은 통증, 요런 경우들 있으신 적 아마 있으실 거예요. 근데 일, 일하시다 보면은 머릿속이 쑤시고 눈 뒤까지 막 눈알이 빠질 것 같은 통증 있으시죠? 이런 거 역시 경판상근이고, 자, 세 번째, 목과 어깨가 만나는 부분 통증과 동축 돌림이 제한되고 목이 뻣뻣합니다. 그죠? 이 목과 어깨가 만나는 부분과 동축 돌림, 이게 같은 쪽 돌리는 게 뭔가 제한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견갑거근과 합쳐지면 동축 돌리기가 거의 불가능. 저희가 앞 시간에 견갑거근에 대해서 했었죠. 견갑거근에서 역시 동축 돌리기가 힘들다라고 했는데 경판상근까지 합쳐지면은 이건 뭐 너무 힘들다, 진짜 몸이 이동하는 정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까지 해서 저희가 판상근에 대해서 알아봤고요. 역시 뭐 고객님들, 회원분들, 뭐 손님분들에게 물어보죠. 목이 어떻게 안 좋으세요? 라고 하면은 뭐 동작 내지는 상황 설명 등으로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방법 등으로 판상근을 설명할 것입니다. 그죠? 뭐 이럴 때는 역시 경추 신전근을 어, 그죠? 통합적으로는 경추 신전근을 검사해 보시면 조금 더 명확하게 답이 나오시겠죠. 자, 이렇게 해서 경추 신전근 중에 첫 번째 시간 판상근에 대해서 잘들 정리들 해보시고요. 저희가 다음 시간에는 경추 신전근 두 번째 시간 반극근과 다혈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자, 그럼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